강원랜드 채용 비리 혐의로 1심에서 실형을 선고받은 염동열 의원이 총선 출마 뜻을 밝혔습니다. 염 의원의 출마 강행은 당내에서도 적지 않은 부담이 될 전망입니다. 황구선 기자입니다.
1심에서 의원직 상실형인 징역 1년을 선고받은 염동열 의원이 당내 공천 신청을 마치고 출마 의지를 밝혔습니다. 폐광지역 자녀를 우선 고용하는 특별법에 따라 주민들의 강원랜드 채용을 도왔을 뿐 자신의 친인척을 추천하거나 사적 이익을 본 적이 없는데 유죄 판결은 정치적 탄압이라며 무죄를 주장했습니다.
폐광지 자녀들의 우선 고용 원칙에 국회의원으로서 최선을 다했습니다. 이번 총선을 통해서 폐광지의 자존심과 명예를 지키도록.
실제 염 의원이 유죄 판결을 받은 업무방해에 대한 당내 공천 신청 배제 조항은 없습니다.
공천 접수를 했을 경우에 거기에 해당하는 거냐 맞나를 판단하는 주체가 공천관리위원회입니다.
염 의원의 총선 출마 강행을 두고 자유한국당 내부에서도 불편한 기색을 보이고 있습니다. 재선 의원에다 인재영입위원장을 맡은 염 의원의 출마를 당 차원에서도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부담으로 작용할 거라는 겁니다. 정의당 강원도당도 무죄 입증은 개인적인 문제라며 지금이라도 주민들에게 사과하고 총선 불출마를 선언할 것을 촉구했습니다.
이 염동열 의원님 같은 경우는 사과가 전혀 없는 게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이 들고요. 제1야당이 자유한국당의 인재영입위원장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문제가 심각한 것 같아요.
염 의원의 출마가 법적 문제는 없더라도 높은 도덕성을 요구받는 국회의원으로서 사회적 흠결은 피할 수 없다는 여론도 적지 않습니다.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.